맛있어요? 맛있어요? 뭐 먹고 있어요? 뭐 먹어요? 소개해주세요.
포도.
포도? 소개해주세요. 보여주세요.
왜 있어요?
씨 없어요. 보여주세요. 카메라에. 응. 보여줘야지. 입에다 넣어버렸어. 맛있다? <laughs> 아이. 나도 아. 나도 아. 오이. 응. 응. <laughs> 포도 먹방. 포도 먹방 해줘.
포도 아빠.
그 이름 말해줘. 청포도 해줘.
청포도.
청포도 먹방 해볼게요. 해봐.
눈을 해봐.
청포도 먹방 해볼게요. 너 많이 먹는 거 아니야? 안 달아? 달지?
응.
엄청 달지? 인상 쓰고. <laughs> 너무 달아요. <laughs>